이게 하늘의 이치.
주술 칭령.
장미 축포! 가시장미의 특별 제작 이건 우선탄! 야호! 갈게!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구수병주.
장미 축포! 가시장미의 특별 제작권 이건 우선탄! 야호!
좀 쉬어. 어이?
마무리. 작업 끝.
얌전히 있으라고!
퍼져라. 네. 핫. 핫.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회수. 잡았다. 헐! 어떤 수가 나오려나?
번개의 힘으로
손에 손잡 어지러워. 어이? 어? 부탁해.
애군 타파!
어이? 어? 헛? 핫! 힛! 힛! 하! 날 찾! 퍼져라. 우리 집에 놀러와.
올림플 고리!
회수.
기억했어. 어?
어떤 수가 나오려나?
퍼져라. 네.
애군 타파!
지식을 너와 공유할.
온 세상을 따뜻하게!
잡았다.
어이?
방해하지 마!
얽혀들어라. 회수.
기억했어. 어?
똑바로 서야 할걸?
어디 솜씨 좀 보자.
괜찮은 상대였으면 괜찮은 괜찮은 상대
아프다고 울지 마. 솜씨 좀 보자. 솜씨 좀 보자.
괜찮은 상대
잡았다.
면 좋겠는데.
여기 있어.
괜찮은 상대 괜찮
바람과 함께 낙엽이 지는 게 아니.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우리 집에 놀러.
등장! 내 이름으로 노래할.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자, 자!
기억했어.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일어나라.
힛. 지식을 너와 공유할.
약의 사말은 독이랍니다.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바람과 함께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네.
온 세상을 따뜻하게.
닷. 힛. 약을 먹어야지.
바람을 타고.
헛.